우리가 십계명을 볼 때 늘 내가 이 계명을 지키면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거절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시광교회 이정규 목사입니다. 오늘 뉴시티 교리문답 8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죠. 하나님의 율법은 십계명에 어떻게 나타나 있습니까? 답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네, 이렇게 이제 8문이 있습니다. 8문은 간단하죠. 이 십계명을 그냥 답이 십계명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십계명이 어떻게 나타나 있는가? 그리고 나서 십계명을 딱 읊어줍니다. 이게 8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급적 이 십계명을 암송할 수 있으면 참 좋습니다. 최소한 암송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5계명이 뭐냐 그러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혹은 7계명이 뭐냐 그럼 간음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딱 몇 계명이 각 계명의 내용이 뭔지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암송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십계명을 볼 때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이제 한 번에 두세 계명씩 공부를 할 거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계명 전체를 이해하기 위해서 알아두어야 되는, 염두에 둬야 되는 세 가지 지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십계명 전체를 뭐라고 해야 될까, introduction 한다고 할까요? 이 전체를 소개할 수 있기 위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계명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는 계명이 뭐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하고 또는 뭐 우리 자유를 억압하려고 보통 계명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또 우리가 법을 생각할 때 법하면은 우리가 뭐 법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우리 중에서 뭐 교통법규를 즐거워서 지켜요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법이라는 게 꼭 나쁜 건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게다가 이 십계명은 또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헌법과 같거든요. 근데 이 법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우리가 이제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이 계명들이, 10가지 계명들이 물론 모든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인 건 맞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실 때 이 계명들을 근거로 해서 우리를 심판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계명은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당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원전 약 14세기, 15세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계명이거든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의 1차 청중이 누군지를 알면 이 계명의 의미를 조금 더 새롭게 볼 수 있습니다. 1차 청중이 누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들을 1차적으로는 누구에게 주셨을까요? 실제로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이제 이 힌트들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 이 계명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대상은 성인 남성입니다. 아마도 중년의 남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런지 좀 말씀드릴게요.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요, 이 계명들을 자세히 보면은 일단 이 계명을 1차적으로 받는 사람들은 부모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12절에 보면 5계명이 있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하잖아요. 그럼 부모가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자식들이 있습니다. 4계명에 보면요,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녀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남성인 게 분명합니다. 왜냐하면은 17절에 보면은 이제 10번째 계명이 나오는데, 10번째 계명 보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이웃의 남편을 탐하지 말라는 얘기는 없죠. 그렇죠? 아내를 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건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남자라는 거죠. 그렇죠? 일단 성인 남성이에요. 그리고 둘째로는 이 사람들은, 이 1차 청중들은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10절에 보면요, 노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아들이나 딸이나, 그죠? 뭐라고 말하냐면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노예도 있고 또 누구 있죠? 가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느 정도 이 재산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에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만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준 땅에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토지도 있고 어느 정도 경제력도 있고 노예도 있고 자녀도 있고 부모도 있는, 그리고 아내가 있는 성인 남성을 가리키는 거죠. 게다가 이 사람들은 세 번째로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이 슬픈 일이지만 이 여성들에게는 법정에서의 증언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 의미하죠? 남성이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 번 되풀이해서 말했지만 이 계명을 받는 1차 청중은 그때 당시 사회에서 가장 힘세고 사회에서 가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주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성인 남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뭐 남녀 차별하냐? 혹은 뭐 가난한 사람 차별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실 이 계명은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차 청중을 이 사람들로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사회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 사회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들에게 제약을 1차적으로 줘야, 그죠? 그래야 사람들이 자유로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4계명을 생각해 보십시오. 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계명을 보면서 아이 주일 성수하라는 얘기잖아. 아이 짜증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긴 하지만 실제로 생각해 보세요. 이 계명은 모두 쉬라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 계명을 예를 들면 한 노예가 주인은 나를 쉬라고 말하지 않는데 아 나는 안식일날 쉬고 싶어, 안식일날 일 안 하고 싶어 라고 맘먹는다고 노예가 안 쉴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노예를 가지고 있는, 그죠? 그리고 이 부모도 있고 아이도 있고 강한 힘센 나이대, 힘세고 가장 경제력이 있을 나이대의 사람들에게 이 계명들을 주심으로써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억압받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 안에서 자유롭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계명을 주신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계명을 주신 게 아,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주신 게 아니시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계명을 주신 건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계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계명은 구원을 얻기 위해 지키라고 주신 계명이 아닙니다. 이건 아주 중요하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이 실제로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이제 1계명이 3절에 나옵니다. 너는 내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3절에 나와요. 근데 3절 위에 1, 2절에 보면은 십계명 전체의 서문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리고 나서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세요. 계명이 3절 이하부터 나오잖아요. 그러면 1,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냈다고 말하죠. 그렇죠? 생각해봅시다. 구원을 먼저 받고 계명을 주십니까? 아니면 계명을 주고 나서 구원을 주시나요? 그렇죠? 구원을 먼저 받고 계명을 주십니다. 그건 뭘 의미하죠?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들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수단으로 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은 다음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계명을 주신 거죠. 실제로 이 강영한 교수님이라는 분이 십계명을 설교하신 적이 있는데 이 설교의 내용 일부를 제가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은 이와 관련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무엇을 하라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기 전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무슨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앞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신약적인 언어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해방이 먼저 주어지고 그 뒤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과제가 주어졌다는 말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지키라. 그럼 구원받을 것이라, 해방될 것이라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애굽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구원을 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윤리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제대로 산다고 해서 구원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 마땅히 윤리적으로 제대로 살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 계명을 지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계명을 지키든 안 지키든 계속해서 사랑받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받기 위해서 계명을 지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계명을 지킵니다. 달리 말해볼까요? 우리가 받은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 더 알아가기 위해서 계명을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계명을 볼 때 늘 내가 이 계명을 지키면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거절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를 하죠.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전문을 보잖아요. 서문을 보잖아요. 그렇죠? 서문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그 다음 뭐라고 말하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을 소유격으로 쓰는 것, 이건 굉장히 아름다운 언어입니다. 그렇죠? 제가 아내를 가리킬 때 뭐라고 말합니까? 제 아내라고 가리킵니다. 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교회 사람들을 말할 때 저는 시광교회의 목사입니다. 혹은 시광교회 사람들의 목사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소유가 담겨 있죠. 그리고 특별한 이 위치 혹은 특별한 관계를 가리킵니다. 예컨대 저는 안지 얼마 안 된 사람을 가리켜서 내 친구, 그 형 내가 잘 알아. 혹은 그 친구 내가 잘 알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죠? 제가 예를 들면 이렇게 했다고 볼게요. 어떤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이거나 혹은 굉장히 유명한 정치인이거나 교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떤 특정 정치인을 가리키면서 한두 번 만났으면서, 그죠? 그렇게 막 잘 알지도 못하는 주제에 그 형 말이야, 내가 굉장히 잘 알아. 그러면은 이 이야기를 건네들은 그 형 입장에서 굉장히 황당하겠죠? 아니, 내가 네가 나를 얼마나 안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혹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냥 교회에서 어떤 교회 방문해가지고 그 교회 초청을 받아가지고 설교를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들은 사람이 있어요. 그죠? 제가 그 사람을 가리켜서 그 사람 내 제자지, 그렇게 <laughs> 얘기하면 그 사람이 물론 당신의 설교를 듣고 내가 배우긴 했지만 내 제자라 그건 좀 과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누구의 이런 소유격을 붙여서 관계를 설명하는 것은 아주 친밀한 관계를 가리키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죠? 그건 뭘 의미할까요? 이제부터 나오는 계명을 너희들이 나에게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억지로 지키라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지금부터 말하는 계명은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는 부부간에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계명이지 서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 네가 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사랑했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그리고 무엇보다 옳은 대로 살아라. 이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이유입니다. 자, 이걸 염두에 두고 십계명을 공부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십계명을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